자, 여기 여러분들 H입니다. 요번에 할 거 우리 탱크맨으로 스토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디 보자. 역시나 시작은 뭐 제노스랑 해가지고 일단 가도록 하고, 탱크맨이 일단 1,000원이 필요해요. 1,000원이. 그래갖고 이게 일단은 제노스로 초반 막은 다음에 역시나 제노스 한 두 마리만 사용할게요. 한 마리만 사용해도 되려나? 이 공중 마지막 거 막는데. 아니야, 불안하니까 두 마리 사용하자. 제노스로 가도록 하고, 탱크맨이 일단 굉장히 비싼 걸로 알거든요. 제 기억에는 한 마리가 풀업그레이드 몇 마리나 깔릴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불안하지만은 그래도 혹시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스토리에 사용 가능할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레벨은 낮지만은 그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은 4웨이브까지 왔고 이제 이번에는 아마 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1,500원 하고 돈 받고 잡고 하면은 이제 탱크맨을 깔 수 있을 거라는 예상이 듭니다. 5웨이브 아니네, 6웨이브는 대학 깔겠는데. 6웨이브에는 진짜로 깝시다. 어디 보자. 일단은 업그레이드 2 유닛 나오고 있고, 에어 오고 있고, 달려오는 게 지금 피가 6000. 저거까지는 업그레이드 제노스 안하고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이번에 깔 수 있겠네요. 1600원. 탱크맨 여기다 깔아줄까? 범위가 굉장히 커질 것 같으니까 여기다 깔아줍시다. 오케이, 탱크맨 레디. 다음 업그레이드 1000원. 일단 탱크맨 데미 1600으로 시작합니다. 웨이브에 비해서는 뭐 일단은 크지 않게 시작을 한 것 같아요. 제노스를 한 번 더 업그레이드. 탱크맨 범위가 안 늘어나지? 탱크맨 한 번 업그레이드. 제노스 한 번 업그레이드. 탱크맨 3200 데미지. 아직 업그레이드 단계 많이 남았거든요. 이거 탱크맨 한 개로 밀고 나가야 될지. 일단 엘빈 버프. 야, 이거 나름 빡센데? 탱크맨 둘 업그레이드. 제노스 한 마리 추가 업그레이드. 아, 이게 제노스가 아닌데 엘빈.
겁나 빡센데? 이거 초반은 이거 제노스 가야겠는데? 500원 버프 봄타워 제노스 한 번 더 업그레이드. 그 다음 탱크맨 한 마리 더 업그레이드. 약간 웬만하면 한 마리 좀 밀고 나갈게. 지금 좀 급해갖고 두 마리 빠르게 설치해서 그거 했는데 웬만하면 한 마리로 좀 업그레이드해서 밀고 나가볼게. 이게 또 시간 뭐 업그레이드 되면은 또 굉장히 강력해질 수 있거든요. 일단 5000 데미지 2000원. 범위가 안 늘어나네 이거. 빡세네. 범위가 안 늘어나서 그런지 더. 데미지 1만. 범위가 죽어도 안 늘어나는데? 제노스 업그레이드 1000원. 검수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. 어디 보자. 일단은 검수 깔면은 또 다를 수 있어. 다를 수 있어. 만원, 1200원 버프. 와, 빡센데? 아, 실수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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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한번 실수했다. 아, 이거 어차피 그거 정식 버프 아니니까 상관없고. 어디 보자. 일단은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한번 더 여러 번. 범위가 더 줄어들었네. 공성은 그대로인데 이거 빡세네. 이거 슬로우 안 걸리면 진짜 빡센데? 슬로우 안 걸린 게 빡세겠네?
여기 안 아니 됐네? 뭐야, 일단 버프 주고 제노스 일단 한 마리 풀 업그레이드 가고, 얘 맞나? 3,000원? 4,000원? 아, 이거 한 마리 가는데 빡센데 한 마리? 버프 주고 가격 대비 일단 <laughs> 지금 너무 빡센데? 지금 3만이지? 범위가 다시 60으로 늘어나서 다행이네 그나마. 한 마리 풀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버프 주고 58,000? 900? 그거 딱만? 잠깐만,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아무리 레벨이 낮아도 이거 자부자보다 안 좋은 거 같은데? 아닌가? 지금 제대로 버프 안 들어갔나? 잠시만요 여러분. <laughs> 돈, 가성비가 일단은 자부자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? 8만? 돈은 더럽게 많이 들어가고 자부자보다 범위가 좀 크고 공속이 아주 조금 자부자보다 일단 범위가 크고 데미지는 비슷하게 나오고 자부자가 레벨은 조금 더 높았죠. 자부자가 20 몇이었으니까는. 가성비가 안 나오는데? 가성비가? <laughs> 가성비가 안 나온 거지. 검수도 지금 한 마리밖에 못 깔았지? 아, 두 마리 깔았네? 이거 업그레이드 했나? 3,000원? 했네? 클리어를 못할 것 같은데, 만약에 클리어를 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만약 클리어를 한다면은 그거는 그 뭐라 그럴까, 그거 덕분이죠. 검수를 저번보다 뒤에 깔은 덕분이죠. 버프가 제대로 안 들어갔거든요 지금. 아, 버프 제대로 풀렸네. 아, 슬로우가 안 걸린 게 있네 아직.
눈 부릅뜨고 버프 확인. 아, 가성비가 안 나와요. 가성비가. 가격 대비 설치할 수 있는 개수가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. 제노스 두 마리 아까도 뭐랄까 자부자 할 때도 제노스를 두 마리 깔았었거든요. 근데 아, 가성비가 안 나와. 가성비가 너무 안 좋은데 스토리에 쓰기에 그렇다 무한 모드에서도 뭐 그렇게 특출난 것 같지도 않고, 얘들은 뭐 여차여차 잡는다 해도 노란색 캐릭터들이 있죠. 걔네들에서 또 엄청난 고비가 올 것 같은데, 아, 아직 노란색 오지도 않았거든요. 이거. <laughs> 이거 내가 볼 때 한 13웨이브 무비인 것 같거든요 느낌상. 그거 잡는데도 굉장히 좀 빡센 느낌. 아, 15웨이브. 약간은 요런 말을 해주고 싶네요. 절대 그 이펙트용 아니면은 <laughs> 사용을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은 들어오는데, 잠깐만 생각을 해보니까는 지금 다 끝나갈 때 생각이 났거든요 여러분들. 루피 오브 있지 않나? 그게 적용이 될까? 그거 적용되는지부터 일단은 확인을 하고 다음에 다시 와야겠네요. <laughs> 그게 적용된다면 또 말이 달라질 수 있지. 적용될까? 아, 안 될 것 같은데. 그 스네이크맨인가 그거 아닌가? 이거는 되나?
안 돼요. 뭐는 똥캔인 거고, 가성비 더럽게 안 좋은 거고, 되면은 반전이 있는 거고. 그게 그냥 루피 오브가 아닌 것 같은데, 저기 전용인 것 같은데. 야, 보스에서 죽는 게 아니고 잠복한테 죽나요 혹시? 아직은 어려운 구간 아닙니다. 진정한 어려운 구간은 여기 노랭이들, 요 구간인 것 같거든요 지금. 요 구간이 아마 어려운 구간인 것 같아요. 요 구간을 클리어한다 그러면 여기 뒤에 거는 다 잡을 수가 있겠죠? 그 구간 전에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야, 그리고 나름 좀 버틴다. 오래 버텼다. 생각보다 금방 죽을 줄 알았는데. 뭐지? 버티네? 루피 죽어라고 버티는데? 이걸 버텨냅니다 아직까지. 잠몹에서 죽을 줄 알았는데 이거 잠몹을 버티네. 희한하네. 15웨이브. 아니야. 요 뒤에가 진짜 어려워. 여기가 버티기 힘들 것 같아. 아, 아니, 선물 상자인데 저거는 버텨줘야 되는데. 저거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 저기까지. 루피야, 나에게 선물 상자를 다오. 아, 요게 요 구간이 어려운데, 요 구간. 아, 근데 벌써 요만큼 와서 요 구간에서 때리기 시작하면 이건 잡을 확률이 거의, 아마 노랑이 근처에서 노랑이 뭐 간신히 잠깐 하면 노랑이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잡아주면 이제 보스를 때릴 기회가 생기거든요.
아, 이거 너무 많이 왔어요. 아, 이건 좀 힘들어 보입니다, 많이. 과연? 아, 이거 잡으면은 우르르 잡는데 그 다음부터는 그게 진리인데. 여기까지는 일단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여기까지는 잘하면 저걸 잡는 순간 선물 상자인데. <laughs> 과연 나에게 선물 상자를 안겨주지 루피가? 요거지? 아, 오케이, 좋았어. 아, 선물 상자가 좀 멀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. 선물 상자 근데 어디 갔냐? 잡았네? 어떻게 잡았지? 얘가 잡았나 보다. 선물 상자 들어오긴 했네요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면서 일단 루피 탱크맨은 뭐 좋지는 않은 것 같다. 가성비가 떨어진다고 표현할게요. 가성비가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안 좋다. 가격은 돈은 많이 들어갔는데 <laughs> 성능은 딱 썼을 때 같은 1렙의 자부자랑 썼을 때 딸린다는 느낌을 확실히 받았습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. 오케이, 마무리.